네, 안녕하십니까. 신사주식입니다. 금일도 트럼프 관련해서 시장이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비트코인이 오를까요? 저는 오른다고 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뒤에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금값, 뭐 코인, 지금 코인 관련주들 주식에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보면 사실상 토론회 이후에 어느 정도 피격도 나와주면서 이렇게 피를 흘려주는 트럼프 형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표정에서 결연한 의지가 보이는 만큼 우리 모두 수익을 향해서 지금 바로 본 영상 시작할게요. 자, 우선 여러분들 제가 오늘 주식인데 신사주식이 왜 코인 얘기를 꺼내느냐라고 했을 때 당연히 우리가 살펴봐야 되고 코인 관련주도 주식시장에 당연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은 오늘 추천주 코인 관련해서 오늘 오전에 나갔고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이따가 차트를 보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펜실베니아주 버틀러에서 대선 유세 암살 중에 암살 시도로 트럼프는 총격을 당한 직후에 굉장히 피도 흘리면서 우리는 싸워야 한다고 외치면서 이슈가 일어났죠. 그러면서 트럼프 관련주뿐만 아니라 가상화폐인 비트코인 가격 또한 급등하기 시작하면서 십삼 일부터 십오 일까지 칠천칠백만 원대까지 떨어졌던 가격은 어느새 거의 구천만 원을 찍어주면서 엄청난 상승력이 나와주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바이든과 트럼프의 자세에 대해서 한번 둘이 비교를 한번 해보아야 됩니다. 이렇게 제가 가지고 왔는데 브이에스를 쳐놓고 트럼프 빨간색이죠. 우선 트럼프는 달러와 가상자산의 공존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바이든은 뭐다? 결국에는 가상자산도 채굴산업의 삼십 퍼센트를 과세를 해야 된다. 사실상 이게 삼십 퍼센트라는 과세를 했을 때 자산으로 보는지 아닌지는 우리가 확실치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과세를 한다면 코인 시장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보단 트럼프가 되는 것이 코인 시장에 훈풍을 가져다 줄 것이고요. 주식 시장에도 코인 관련주도 당연히 올라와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선거 후원금에 가상자산도 포함할 만큼 결제까지 허용해주고 포함해주는 만큼 트럼프는 코인 시장에 어느 정도 굉장히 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이걸 보면은 어쨌든 선거 이천이십사 어느 정도 승률표를 지금 현재 폴리마켓에서 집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도널드 트럼프 칠십일 퍼센트나 되는 상황이고요. 사실상 뭐 백까지 하네요. 이게 내기까지 가는데 어느 정도 이렇게 봤을 때 칠십일 퍼센트, 조 바이든 현재 십칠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시장 자체는 나스닥 그리고 우리 국내 시장까지 여파가 있는 만큼 트럼프 관련주가 엄청난 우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러한 상황에서 트럼프 관련주 그리고 코인 시장, 금값, 채권 관련해서 모든 집중은 트럼프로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굉장히 쉬워요. 투자하기 굉장히 쉽고요. 그러면 이 옥석 가리기에서 어떠한 종목을 잡아야 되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선적으로 여러분들 문자 사 번 이렇게 편하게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증시시장 이렇게 같이 소통해주면서 나아가고 있고요. 에스와이 스틸텍 트럼프 관련입니다. 여러분들 상한가 어제 보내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트럼프 외쳐달라고 해서 트럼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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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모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외쳐주고 있습니다. 이거에 힘입어서 제가 오늘 드린 종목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코인 관련주죠. 코인 관련주 대장이고요. 이 종목 지금 바로 여러분들 차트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 같이 한번 보면은 제가 구천백 전후로 진입을 한번 해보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 추천가는 구천백 원이고요. 이렇게 봤을 때 어느 정도 이 밑에 최저가 오천칠백 원, 오천칠백 원에서 육천 원 박스 다지기 해주고요. 굉장히 분출해줬을 때 아마 코인 시장이 엄청난 훈풍이 불어줬을 거예요. 최고가 만 이천삼백팔십 원에서 다시 한번 조정 박스권 장세가 나와주죠. 이렇게 그려드릴게요. 이렇게 그려드렸을 때 이 박스권을 지금 탈피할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온 게 뭐다? 트럼프입니다, 여러분들. 트럼프. 트럼프가 지금 굉장히 힘을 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다시 한번 만원권을 도전할 수 있는 상황에 와줬고요. 지금 일 타점 매수로 신규 매수 자리로 구천백 원 전후로 잡아주시면 굉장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고요. 제 영상을 보시고 아마 이번 주, 뭐 다음 주까지 이 우리기술 투자가 어떻게 수익을 가져다 주는지 한번 직접 개별적으로 한번 봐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현재가 구천백 원 전후로 계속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 이백사십만 주 오늘 실려주고 있고 아마 오후에도 한번 분출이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 여러분들께 꼭 말씀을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저 신사가 드리는 종목인 만큼 영상 보시고도 여러분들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가볍게 코인 관련주 우리기술 투자 대장주인 만큼 한번 짚어드리고 또 하나의 트럼프 관련주 계속 옥석 가리기 할 겁니다. 연쇄적으로 나와줄 수 있는 시장이고요. 이거 관련해서 여러분들 꼭 연락 주시면은 제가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저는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합친다면 이것은 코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사실상 코인 시장이 훈풍이 분다면 우리기술투자 여러분들 무조건 지켜보셔야 됩니다. 거의 공식이에요. R은 브이디라는 그런 화학적인 공식이 있듯이 당연한 공식적인 이런 상황, 여러분들 현재 증시시장 굉장히 핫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모두 정리해 드렸습니다. 추가적인 팔월 대선 종목 궁금하신 분 아래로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칠팔사에 구삼구육이고요. 문자 사 번 발송 편하게 해주시는 분들 제가 순차적으로 안내 드리고 어떻게 하면은 이러한 종목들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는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채널 아래 댓글 통해서 추가적인 정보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꼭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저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